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노란봉투법이 통과되면 우리나라 GDP는 최대 15조 원 줄고 일자리는 27만 개가 사라진다고요? 노동자 보호냐 경제 타격이냐, 지금 대한민국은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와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강행 중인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23조 개정안, 일명 노란봉투법이 현실화될 경우 우리 경제에 미치는 충격이 생각보다 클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민간 연구기관인 파이터치 연구원은 최근 보고서를 통해 노란봉투법이 시행되면 연간 실질 GDP가 최대 15조 원 줄고 일자리는 27만 개 넘게 감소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법이 도대체 어떤 내용을 담고 있길래 이런 분석이 나올까요? 노란봉투법은 노조의 불법 쟁의행위로 인해 발생한 손해에 대해 기업이 손해배상을 청구하지 못하도록 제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즉, 불법 파업이 벌어져도 기업은 그 피해에 대해 책임을 묻지 못한다는 겁니다. 파이터치 연구원이 가정한 시나리오에 따르면 기업의 손해배상 청구권이 25% 제한되면 GDP는 3조 8천억 원 줄고 일자리는 약 6만 8천 개가 감소합니다. 그런데 제한 비율이 100%, 즉 손해배상을 전면 금지하면 GDP는 15조 2천억 원, 일자리는 27만 2천 개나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경제의 생산 능력을 보여주는 총실질 자본은 62조 9천억 원 감소, 국민의 실질적인 소비 여력인 총실질 소비는 400억 원 줄고 설비 투자는 1조 4천억 원 감소합니다. 즉, 기업은 더 이상 투자하지 않고 소비자도 돈을 덜 쓰고 경제 전체가 위축될 수 있다는 시나리오입니다. 물론 법의 취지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파업 과정에서 개별 노동자에게 과도한 손배소가 청구되고 이로 인해 노조의 집단행동이 위축되는 현실을 개선하자는 것이죠. 하지만 문제는 불법 쟁의까지도 면책 대상이 된다는 점입니다. 이런 식의 무제한 면책이 허용되면 기업은 사실상 대응 수단을 잃게 되고 노사관계는 더 큰 불신과 충돌로 치닫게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경제포럼이 발표한 2019년 국가경쟁력 평가에서 우리나라의 노사협력지수는 141개국 중 132위, 사실상 꼴찌였습니다. 그런데 노란봉투법이 통과되면 이 순위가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노란봉투법은 노동자 보호라는 명분과 경제 시스템의 안정성이라는 현실 사이에서 아주 민감한 줄타기를 하고 있는 법안입니다. 불법이더라도 노조는 책임을 면제받고 기업은 그 피해를 감수해야 한다. 이 구조가 과연 공정할까요? 파이터치 연구원은 이렇게 말합니다. 노조가 파업 없이 임단협을 타결할 경우 정부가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방식 등 노사 타협을 유도하는 방향의 법안이 더 필요하다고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노란봉투법 지금 이대로 통과돼도 괜찮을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노사관계, 경제정책, 대한민국의 미래를 함께 고민해봅니다.